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친히 기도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요한복음 십칠 장 마지막 부분을 함께 보았는데요. 우리가 이제 토요일은 그 전날 금요 기도회 해서 토요일은 새벽 예배를 드리지 않았고 어제는 또 주일이어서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한복음 십칠 장은 이제 토요일부터 시작되는 본문이었는데 예수님의 대제사장적인 기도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마치 대제사장이 되셔서 어, 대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대신 기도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수없이 많은 제사장들이 있었죠. 그 제사장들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의 그 중간에 서서 중재자의 역할을 했는데 그 제사장들 중에서 그래도 대표가 되는 사람, 예, 유일하게 한 사람 있는 대제사장, 예, 그 사람의 역할을 예수님께서 지금 하고 계신 것으로 예수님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중재자가 되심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 요한복음 십칠 장입니다. 그런데 십칠 장은 전체가 다 예수님의 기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대제사장적인 기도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어, 십칠 장 오늘 끝부분, 마지막 부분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십 절 말씀부터 함께 보았는데 거기에도 시작하는 말이 그렇게 되어 있죠. 내가 비옵는 것은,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신 내용입니다. 어, 예수님도 기도하신 것처럼 어, 성령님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죠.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기, 어, 친히 기도하여 주시는, 그러니까 너희가 열심히 기도해라, 정말 쉬지 말고 기도해라 라고 할 때 어, 기도는 너희 몫이니까 어, 너희가 알아서 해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라, 실은 우리는 기도 잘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좀 오래 앉아 있을 수도 있고 또 이렇게 큰 소리로 기도할 수도 있고 또 많은 말로 기도할 수도 있기는 하지만 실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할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조금 이렇게 자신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솔직히 기도할 거를 잘 모르는데 주님은 늘 우리를 위해서 친히 기도하시는 주님이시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아주 자주 인용하는 말씀이잖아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심이니라. 어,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한대요. 근데 성령님이 친히 간구하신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어지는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절도 이렇게 얘기하세요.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장면이 나와 있고요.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함께 기도하는 관계 가운데 이들이 아주, 그러니까 이 세 분이 아주 친밀한 관계를 누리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삼위일체라는 교리, 어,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은 한 분이시다. 근데 이게 사람의 머리로 잘 이해 안 되거든요. 어떻게 세 사람이 한 분이신가? 그러면 우린 간혹가다 그렇게 생각해요. 아, 어떨 때는 아버지가 되시고, 어떨 때는 아들이 되시고, 어떨 때는 뭐 다른 게, 그러니까 순간순간 그 역할이 달라지시는 건가? 에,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어, 저희 아버지한테는 아들이지만 저희 아들한테는 제가 아버지가 되기도 하고, 에, 여러분들한테는 또 목회자가 되기, 어, 각각의 역할을 하는 건가? 근데 그거는 또 이단의 사조 중에 하나가 바로 그거거든요. 그러니까 삼위일체는 이분이 각각 다 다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 세 가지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각각의 독립된 존재, 위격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분들이 어떻게 하나가 돼서 움직일까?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는 거가 말, 말장난 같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이 교리를, 이 진리와 비밀을 다 깨달을 수는 없지만, 이렇게 성경에서 이렇게 간혹 이분들의 관계를 엿보게 하는 그런 성경의 구절들이 있어요. 바로 오늘의 본문도 그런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대요. 내가 비옵는 것은. 근데 예수님만 기도하시지 않고 성령님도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신대요. 근데 그 기도를 또 하나님이 들으시고요. 오늘 본문에도 쭉 보면은 어, 기도하시는 예수님과 기도를 들으시는 아버지가 하나라고, 예, 서로 안에 거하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그래서 우리가 삼위일체에 대한, 우리가 하나님의 이 깊음에 대한 어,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조금은 이렇게 맛을 보게 되는데요. 오늘 우리 본문 기도 속에 나타난 예수님의 기도의 특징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함께 기도하며 함께 살아가시는데, 함께 서로 내주하시면서 살아가시는데, 그 살아가시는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 하면은 이십 절에 있는 것처럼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그렇죠. 하나님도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셨습니다. 처음에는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신 하나님이었어요. 구약에서 발견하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잖아요. 구약의 하나님이 마치 우리나라의 뭐 고조선 시대에 우리를 택하시거나 뭐 삼국시대에 우리 민족을, 이런 하나님 아니셨거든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셨어요. 그러니까 다른 민족들은 솔직히 하나님과 특별히 관계가 없다고 말할 수 있겠죠. 근데 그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오늘 이십 절의 말씀과 같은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건 사실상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신 거거든요. 근데 예수님의 제자, 기도가 제자들에게만 한정된 것이 아니라 이 제자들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게 될 사람들, 이 제자들이 가서 전국에 흩어지고 세상 끝까지 나아가서 복음을 전할 때 나중에 그들로 인하여서 예수님을 믿게 될 사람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들이 바로 우리잖아요. 그죠? 그들을 위한 기도까지도 예수님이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셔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셨던 것은 사실상 우리에게 우리 모든 사람, 모든 인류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고요. 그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도 되신다. 그 예수님은 오늘 우리의 예수님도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본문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기도는 하나님과 온 인류 사이를 중재하시는 대제사장적인 그런 대표자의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기도는요, 폭이 넓어요. 네. 여러분, 우리는 과연 얼마나 폭넓게 기도하고 있을까요? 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실 텐데 여러분의 기도는 그 범위가 어느 정도 되십니까? 뭐 그런 말 하잖아요. 바운더리가 어떻게 되냐, 뭐 이렇게 말들도 하시는데 우리의 기도는 얼마큼 넓을까요? 어, 근데 우리가 어저께 우리 원로 목사님을 통해서 설교를 들었지만 모든 교회는 다 공교회다라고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역에 있지만 지역을 위한 교회가 아니라 이 전 세계 가운데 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사람들, 그들이 교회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한 교회를 이룬다라고 하는 거예요. 한 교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옆 교회와 서로 경쟁하면서 니네 교회 몇 명 모여, 우리는 몇 명 모이는데, 니네 교회 일 년 예산이 얼마야, 우리는 예산이 얼마인데, 이거 서로 자랑하고 서로 막 키재기하는 그런 거는 옳지 않다는 거고요. 사실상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어저께 원로 목사님이 굉장히 세게 설교하셔서 저는 솔직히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원로 목사님 마지막에 그러시더라고요. 그런 사람들 구원받았다고 말하기 어렵다고. 그렇잖아요. 예, 나만 알고 그러한 비본질적인 것에 우리의 신앙이 막 다 치우쳐 있다고 하면 과연 우리가 주님을 제대로 안다고 말할 수 있을까? 그 사람이 정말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라고 할 때 그렇게 말하기 어렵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정말 이렇게 폭넓게 예수님처럼 막 나아가야 돼요. 점점 넓어져서 가야 되는 거죠. 근데 그것은 꼭 이렇게 뭐랄까요, 조직적인 하나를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다고 우리가 솔직히 우리는 이렇게 이 구포 지역에, 이 부산 이 북부 지역에 사실상 어머니 교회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백이십 년 전에 이 땅에 교회가 몇 개나 있었겠어요.
물론 우리 교회랑 생일을 같이 하는 교회가 근처에 한 두 개 더, 뭐 건너가면 김해교회는 우리보다 더 오래되기도 했고요. 뭐 황석교회 같은 교회 우리보다 생일이 한 달 빠르기도 하고 또 한 달 늦은 교회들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몇 교회 없었겠죠, 그죠? 다 그래서 웬만한 교회는 다 우리 교회에서 갈라져 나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그렇다고 그것이 막 우리의 영광이거나 우리의 막 면류관은 아니죠. 우리가 어머니 교회야. 우리가 그런 권위를 주장하려고 하는 것은 잘못된, 진짜 옳은 신앙이 아니에요. 근데 도리어 우리의 신앙이 더 그렇게 오래되고 더 크게 나갈 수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기도가 꼭 우리만을 위한 기도, 이렇게 아주 속 좁은 기도가 돼서는 안 되고요. 마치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음, 그들 제자들만 위함이 아니라 그들로 인하여 믿을 사람들까지도 확장되는 것처럼 그렇게 확장될 수 있어야 되는. 이거는 조직적인 하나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옆 교회와 우리 교회가 사실상 조직적으로 하나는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들과의 뭐 연중 행사를 같이 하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가 이 땅에 있는 존재하는 모든 교회와 하나가 된다는 것은 관계적인 하나를 얘기하는 거예요. 한 아버지를 모시고 한 주님을 믿는 그 관계적인 하나. 여러분, 요즘 사회는 각자가, 그러니까 남녀가 다 각자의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자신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회잖아요. 경력이 단절되기로 바라지도 않고 남자는 남자대로 여자는 여자대로, 또 젊은이는 젊은이대로, 또 그렇지 않 숙련공은 숙련공대로 각각 자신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심지어 부부라고 해도 각각 살아가는 영역이 다르잖아요. 아침에 같은 집에서 출근할 수는 있지만 일하는 장소는 다르잖아요. 하는 일도 다르고. 하지만 저녁이 되면 또 같은 집에 들어와서 또 함께 밥을 먹고 잠도 자고, 실제로 둘이 하나가 돼서 움직이는 건 아니지만 관계적으로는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과 누리는 하나도 그런 관계적인 하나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옆교회와 누리는 것도 그렇고 우리가 구포교회 안에서 각각의 성도가 누리는 이 하나됨도, 우리는 하나니까 내가 가는 곳에 너도 가고 내가 하는 일도 너도 하고, 그렇게 조직적인 공동체적인 하나라기보다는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한 지체를 이루는 거죠. 어떤 사람은 손의 역할을 하고 어떤 사람은 발의 역할을 하고, 아니면 똑같이 손의 역할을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첫 번째 손가락의 역할을 하고 어떤 사람은 두 번째 손가락의 역할을 하고, 그렇게 지낼 수 있는 그런 하나가 되는 것, 주님이 지금 그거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정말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 이것을 잘 지켜갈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왜 너는 나랑 뜻을 같이 하지 않아? 그러니까 우린 하나가 아니야. 어, 이렇게 배척하는 하나가 아니고요.
뜻은 달라도 우리가 다 한 신앙 안에 있다라고 하면 조금 범위를 넓혀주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 뜻이 요만큼 돼 있어요. 그럼 내 뜻 바깥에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내 뜻을 조금 넓혀주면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 안에 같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같은 안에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거를 지켜가는 거고, 예수님의 기도가 제자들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그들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게 될 사람들을 위한 기도까지 확장되어 간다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의 믿음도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되어갈 수 있어야 하겠죠. 그래서 성도는 세상 사람들과는 조금 다르죠. 어저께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차별성, 구별성, 그게 있는 거예요. 그 말씀을 이십오 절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십오 절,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이십오 절 앞에 보면 그렇죠. 의로우신 아버지여, 이렇게 주님이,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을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세상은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는 예수님이에요. 그죠? 나는 예수님. 우리가 나를 예수님이라고 하는 것을 부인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어쩌면 이 이십오 절에 기록된 나는 여러분 각자라고 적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예수님의 신적 권위에 도전하지만 않는다면, 내가 예수님처럼 되겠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교만함만 없다라고 한다면 이십오 절의 기도를 나로 바꿔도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주님 앞에 살아갈 때 그렇잖아요. 주님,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 안 믿고 살지만 저는 예수님 믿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릅니다 라는 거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아버지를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도 모르고, 우리가 이 땅을 어떻게 살아야 참된 의미를 가지고 살아가는지, 이 땅에 정말 참된 만족이 무엇인지를 모르지만 저는 알기 때문에 저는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갑니다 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의미잖아요. 앞에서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 된다라고 하는 것을 지켜가게 기도해 하시는데요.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 살아간다라고 하면, 그렇죠, 우리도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살아간다는 거죠. 예수님은 이 땅에서 뭐 부귀영화를 누리면서 막 예수님의 이름이 막 굉장히 존경받고 막 권세가 있고 그렇게 살기를 원하지 않으셨잖아요. 하지만 예수님은 이 땅에서 참되게 사셨죠. 진리의 영으로 사셨고요. 그렇게 살아가셨을 때 예수님의 이름이 오늘 우리에게 구원을 얻게 하는, 예수님의 그 이름이 오늘도 세상을 살아가는 능력을 얻게 하는 바로 그, 그 능력의 주님이 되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 우리와 살아가는 삶이 다를 거예요. 당연히 달라야 되는 거예요. 아는 자와 모르는 자가 어떻게 똑같이 살겠습니까? 당연히 달라야 되는 거예요. 근데 예, 쉽지는 않죠. 쉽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기 때문에 도리어 예, 우리를 하루의 삶이, 우리의 인생의 삶이 더 어려울 수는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확실하게 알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더 의미 있고 우리가 주님을 알고 살아가는 삶이 그 안에서 누리는 만족감이 더 크고 참된 만족이라는 것, 예, 우리는 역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를 마무리하세요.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십육 절 앞부분도 그렇게 이야기하시죠. 예수님께서요, 어, 아버지의 이름을 내가 그들에게 알게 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에게 또 이렇게 많은 무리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전하셨죠. 마치 복음을 전하는 것처럼, 예, 그렇게 전하는 자로 사셨죠. 그러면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또 알게 하겠다고. 지금까지도 예수님 하나님의 이름을 알도록 알게 하였지만 앞으로도 내가 그렇게 아는, 알게 하도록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예수님이 기도하는 거죠. 근데 역시 이십육 절의 기도도 나로 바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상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잖아요. 제가 이 부분을 새 번역으로 읽어드릴게요. 새 번역으로 보면 이와 같습니다. 나는 이미 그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알렸으며 앞으로도 알리겠습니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그들 안에 있게 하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교회 어저께 역사로 따지자면 우리는 백이십 년 동안, 그렇죠, 주님의 이름을 알게 하려고 열심히 살았어요. 그러면 오늘 백이십 년에 그 다음 첫째 날이 됐으니까 이제 우리는 사명을 내려놓을까요? 아, 주님, 저는 이걸로 만족합니다. 뭐 이 정도면 됐지 어떻게 더 하겠습니까? 그렇죠? 사명이 끝난 게 아니죠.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님의 이름을 알게 하겠습니다. 그것이 우리 성도가 살아가는 목적이고 교회가 존재하는 존재 목적과 이유가 되겠죠. 예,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삶, 예, 그것이 우리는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과는 다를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다르게 살아가는 삶 가운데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세상 사람들이 알도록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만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고 그들로 인하여 예수님을 믿게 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삶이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로 인하여 또 예수님을 믿게 될 사람들, 그것이 뭐 내가 얼만큼 직접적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는지 안 전했는지, 몇 명이 믿었는지를 세는 게 아니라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실 하나님, 성령님, 그 놀라운 일들도 우리가 더 폭넓게 바라보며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처럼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